Everyone's getting kind of drunk. That's the party. But I've had my share of the fun. That's the party. 'Cause when I get stuck in my mind, I get lost in you all the time. And it hurts worse in the morning.
PA198.
저쪽에 가 있는 게 나을라나?
아니, 이쪽으로 올 거야.
너무 밑에.
열로 내가 불렀는데. Nice. 자, 먼저 타시오. Hi. Hi. 아, 롯데마트. Thank you. 롯데마트 가이시다. 히야. 사러 가보자. 촤. 시원하네. I like it. I like it. I like it. Like it. 가보자, go. 3층. 여기 2층이잖아요. 3층으로 가자. 치약 사러. 달리 치약. 이거야. 달리.
이 두 개
맞네. 달리. How much?
센소다인드
미백으로 나는 사줘요.
Whitening.
Charcoal clean.
이것도 이걸 내가 whitening이라고 하네. 이게 whitening.
Whitening 맞네.
근데 얼마?
Stain prevent. 이거 얼마짜리지?
이게 초코라.
달리 140g에 2,000원. 맞네, 2,000원. 이야.
하나?
하나에. 근데 이 bulk로 된 것도 있는데?
이거는 한 개, 두 개가
아, 맞네. 그람수가 다르네. 하나. 히야는 그거 똑같은 걸로.
똑같은 걸로? 이거 자기 거, 이거 내 거.
치약 뭐 도매하러 가세요?
야, 빡세기로도 사가지 마라. 붉은 게.
빡세기로 누가 사가노?
몰라, 올라가고 싶은데요?
바보같이 계산하고 나갈 뻔했죠? 백화점은 연결이 돼 있지. 아, 백화점이래. 슈퍼마트. 4층으로 가자. 두리안. 어때? 내가 한번 맡아볼게. 이 냄새 맞아. 아, 근데 이거는 좀 약해.
하나 사서 희야 입에 넣어줄까? 근데 저게 남자한테 좋은 과일이야. 두리안이.
진짜?
어, 맞아.
그럼 자기 먹여.
난 먹었지, 필리핀에서.
얘한테 써먹으면 되겠다.
안 돼, 안 돼. 맞는 것 같은데? 3,000원짜리 젤리네. 망고 젤리.
회사에 오빠 주고 우리 집에 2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어머니 우리 집.
<laughs> 어때요? 칠리 소스 500원. 맞는 것 같은데요? 그게 매운맛인가 봐.
이것도 사.
빨간 뚜껑.
얘도 빨간 뚜껑인데.
걔가 좀 더 매워 보여. 500원. 얘는 좀 더 많이 사도 돼. <laughs> 500원이라서 얘 많이 사도 돼. 많이 사. 얘 한 10개 골라도 돼. 같은 거잖아, 얘네들이랑.
플랫.
아씨, 먹었던 거 사자. 그래도
이거.
이거. 그래, 4개. 이거는 하나에 700원. Yes. 이거 아니야? 포보 3개.
괜찮나요?
오케이. 이건 정상 참작.
그 다음으로는
카약.
응.
카약 같이 생긴 거네.
하이.
CY 카이 카이. 와, 여기서 왕서방 찾기다. 왕서방 찾기. 왕서방 어디 있노?
세 개 없지?
요 근방에 있겠다. 900, 9600동.
이거는 beef 맛이고 얘는 김치 맛이야.
500원. 김치맛. 오케이.
You know.
왕서방 찾기 시작. 이건 살 거야.
하나만 사볼까?
어. 아, 하나 더 사. 정 없이. 자기만 먹을 거냐? <laughs> 나도 같이 먹자.
아, 무슨 맛인지 모르잖아.
알았어. 카이가 열이네. 카이가 매운이네.
그래, 그거밖에 없나 보다. 하나 더.
그래도 현지 맛으로 가볼래? 좋아요.
그래? 콜.
오늘은 이 술은 뭐랑 먹나?
콜. 술은 몰라. 800원.
오케이. 우리나라 1,500원이.
그건 허락한다. Let's go. 집에 가자 이제. <laughs> 나 안 먹어. <laughs> 야, 먹어. 다 샀는가요?
네, 만족합니다.
다 샀다. 아, 잠깐만, 얼마나 남았지 보자. 7만원 밖에 안 썼어.
뭐 하러 갑니까?
치킨 픽업하러 갑니다. 픽업했지. 아, 픽업이라. 그거 키 챙겼지?
오빠랑 커플티 입고
나이키 맞네. 괜찮아.
빨리 말 안 해. 나 지금 갈아입고 와도 돼?
아니, 안 돼. 빨리 가. 가. 치킨을 픽업했습니다. 치킨. 리조트 안까지 왜 배달이 안 되지? 오늘 아침부터. 오늘은 바닷가에 가서 치킨을 한 쪼디 해보겠습니다. <laughs>
뭔데 이거 <laughs> 찍는 거야, 마는 거야?
내일도 이거 입어라, 야.
왜?
커플룩 하게.
그러고 싶진 않은데요.
알았어. 내만 또 있겠구만.
아, 호응이 없는 게 맞네.
사람이 많이 없어서 그런가 봐.
응.
오, 교동치킨. Nice. 옆에는 공연 중.
내가 이거 조심해.
와우. 맛있다. 느낌이 되게,
아줌마 같냐?
아니, 몰래 먹는 사람들 같아. <laughs>
뭐, 몰래 먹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먹던 거 어디 갔지?
바삭해. 내가 준비한 이벤트야.
이제 한 명씩 나한테 꼭 갖다 주나?
좀 있으면 누군가 올 거야.
시큐리티 아니었으면 좋겠어.
<laughs> 왜? 왜? 이빨?
어.
부서졌어?
어.
진짜?
어.
어디야? 많이?
어.
많이? 치과 가야겠다니. 많이 부서졌어?
없어졌어, 때운 게.
아, 떼운 게 없어졌어?
응.
다시 떼우러 가야겠네. 안 아파? 떼운 건 어디 갔어? 삼켰어?
그런가 봐.
위에?
아, 밑에.
아, 조금 나갔네. 떼운 게 없어진 게 아니라 생리가 깨졌네. 옆쪽이, 옆 라인이. 떼운 건 그대로 있어. 생리가 부서졌어. <laughs>
뭘 많이 씹었거든?
어.
<laughs> 그냥 뼈인 줄 알았지.